포천시 한 추모공원에 납골당 건축을 두고 주민들의 갈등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2년 전 신축 공사가 시작됐고 현재는 준공을 앞둔 상황인데 허가 단계에서 동의했던 주민들과 취소를 요구하는 주민들 사이에 갈등의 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권석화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013년 문을 연 포천시 내촌면의 한 추모공원. 지난 2021년 2월 납골당의 건축 허가가 났고 이듬해인 2022년부터 신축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이곳에는 17,536기를 안치할 수 있는 봉안시설이 들어설 예정인데 현재 준공이 거의 다 완료된 상태입니다. 이 같은 봉안당 증설 소식을 뒤늦게 알게 된 일부 주민들은 반대 비상대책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비대위는 포천시와 마을 이장 측이 사전에 어떠한 동의도 구하지 않아 납골당 건물이 들어서는지조차 몰랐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반상이 안 나오면은 가가호호 댕기면서 이런 일이 있는데 이렇게 했는데 어쩌냐고 집집마다 다니면서 주민한테 얘기를 했어야 되잖아. 근데 그런 말도 없이 몇몇 사람만.
이거 스트레스 때문에 거의 5kg가 빠졌어요, 제가. 급속도로. 너무 잠도 못 자지 수면제 먹고 자요.
이러한 가운데 논란의 중심에 있는 이장 A씨가 제출한 사표는 지난 13일 수리됐습니다. 당시 주민들 편에서 납골당 허가 절차를 진행했던 이장 A씨 측은 납골당이 들어서는 것에 대해 주민들과 상의했고 당시에는 반대가 없었는데 회의에 참석하지 않은 일부 주민들이 반대에 나선 것으로 알고 있다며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그 대책위원장이 되는 사람이 마을회에 한 번도 참석 안 했어요. 그런 사람이 뭐 마을에 무슨 관심 있다고 이제서 저거 들어선다고 이제서 알아서 이제서 반대되는 거는.
반대 비대위는 주민 의견 수렴 없는 일방적인 추진을 비판했습니다. 또 교통혼잡 등 내촌면 이미지 실추를 우려하며 다시 한번 증설 반대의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
우리가 납득할 수 없는 허가가 나갔는데도 불구하고 저게 만약 예를 들어서 준공이 나가고 개장을 했다고 쳐요. 그럼 이 일대가 교통이 마비되고 그 후유증을 우리 보러 그걸 다 안고 가려면은 이건 잘못된 거 아니에요.
추모공원의 봉안당 증설을 놓고 주민들의 반발이 거세지면서 갈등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내촌면의 납골당 허가는 전임 시장 재임 시절 승인됐고 이미 준공이 다 완료된 시점이라 포천시는 이렇다 할 해결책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권석화입니다.